아, 죽을 것 같아요.
어우. 아,
변화를 또 지켜봅시다. 설레임에 설레임을 계속 넣고 있네.
있어요? 근데 지금 마음에 드는 사람?
아까 있다고 했잖아.
아니, 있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안경 벗은 게 멋있다고.
완전 뛰어둬가지고 지금 하늘 날아다닐걸요?
누구?
그 영철 씨.
그 영철님도 되게 의외였고.
맞아.
첫인상이랑 갈수록 너무 달라. 근데 그게 근데 너무 수줍어서 못 벗는 게 이제 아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.
보여,
그 안으로
그 안으로 동물이 떨리는 게 막 보여.
아, 난 사실 영철님이 어제 저녁 식사 때 약간 무서웠거든.
그러니까 나도 무서웠어요. 우리를 싫어하나? 진짜 계속 이랬어.
근데 자기소개할 땐 좀 나이 차이 어디까지 보세요?
전 다 됩니다.
질문의 의미가 없어.
다 됩니다.
다 된대. 질문의 의미가 없어 진짜.
다 됩니다.
선한 사람 같아.
애교 덩어리라시니까.
근데 그래 보이지 않아요? 딱 거기 뭔가 있어. 사람이 애교가 있어 보여.
맞아.
표현을 하는 사람이.
제일 많이 한 말 장난입니다. 이거 같은데.
장난입니다. 장난이다.
처음엔 진짜 무서웠는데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 멋있다.
벗어주세요.
눈 보여주세요.
안 보인다고 합니다. 5박 6일 동안 안 본대요.
아닌가? 안 되나?
너머로 잘 보면 보여요.
죄송해요. 편하신 줄 알았어.
나 그냥 다 마음에 안 드는 줄 알았어.
나도. 되게 의외야. 갈수록 더 의외야.
근데 한타고 나니까 사람들에 대한 전체적인 호감도가 훨씬 올라갔어요.
모르겠네, 요즘은.
술자리에서 떨어졌던 거.
어제 나 진짜 완전 떨어졌어. 전부.
너무 그윽하게 바라보시는데?
네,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.
강아지들이 나 좋아하는데.
약간 허야 꼬였다.
강아지들이 나 좋아하는.
아니, 가만히 있지 말고 빨리 치워요.
아, 아, 치워야지.
오, 역시.
할 말은 다 해야 하는 정재 씨.
불도저,
아, 나 강아지들 원래 나 좋아하는데.
신기하다. 자기소개하면 크게 달라질까 했는데 달라진다.
크게 달라진 것 같아. 이래서 자기 PR을 해야 되는구나, 사람들이.
근데 여자들은 약간 다 시선이 남자들한테 많이 바뀌었어.
영식님이 코트 입으시고 말 되게 예쁘게 하신 분이에요.
맞아.
영식님?
결혼을 하면 여자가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?
네.
집안일을 했으면 좋겠어요?
뭐 사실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. 뭐 해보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지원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좀.
와.
이야, 최고의 대답이다.
진짜로 방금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.
아.
결혼하고 나면은 사실 뭐 누구 엄마 약간 이런 정체성으로 가는 게 저는 되게 조금 뭔가 안타깝더라고요.
되게 여유 있다.
근데 그분도 사실 그분의 정체성이 있는 거고.
저런 생각하는 남자 드물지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방송 나가면 난리 날 것 같아. 그죠?
이런 남자가 진국이다.
정석.
하면서 이런 남자를 잡아라 여자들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댓글, 댓글.
이런 거 달리고.
저분 누구? 막 남자들의 적 막 이런 식으로. 내 예상 영식님한테 쏠릴 것 같아.
영식님이 말을 되게 잘했어.
말을 너무 예쁘게 했어.
근데 그게 진심이 느껴졌지 않아요?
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그런 것들.
진짜로. 안 그러면 거기서 그렇게 대답할 수 없어.
그러니까 좀 진정성이 느껴져서 진짜
맞아. 막 갑자기 막 7대 1로 데이트.
다 진짜 우리로 가는 거야.
나는 자기소개 더 모르겠어. 이제.
오빠가 아 진짜?
진짜 모르겠어. 헷갈려 되게. 어제 그 노래하신 분 찍었었는데 이잖아 어차피 노래소리 달려가지고 나이 차이 너무 많이 나서.
나는 그 노래를 약간 영호님이 불러주시고 춤 추는데 갑자기 엎드려서 이것이 예술이지.
진짜 나 진짜 쳤어.
진짜 진짜.
즉흥에서 하는 게 예술이지.
그 대성당들의 시대?
대성당들의 시대? 가사 좀 봐야 될 것 같아. 대성당들의 시대가
노트르담 드 파리.
이거 진짜 좋은 공연 아니에요?
아, 노래 진짜 높아요.
내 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
이제 얼굴 보고 부르는 거니까
느낌 다르지, 다르지.
새로운 천년을 맞이.
아니 영호님 노래 부를 때 엄청 멋있더라. 나 깜짝 놀. 나 핸드폰 보고 내 핸드폰 들고 노래 줘서 고맙다 그랬어. 너무 멋있더라 표정이.
노래할 땐 진짜 멋있었어.
맞아,
대성당들의 시대.
와 진짜 근데 선곡 진짜 짱 잘했어요. 나 그거 너무 좋아하거든.
저 그거 좋아해요.
그거 알아요. 행복하지.
원래
나 행복했어 그때.
그거 사랑 콜센터에서 내가 그 누구지? 김호중한테 신청하고 싶어갖고 계속 전화했어. 2,000통 2,000통.
뭔지 알아.
아니, 무서운 언니.
2,000통 했어 진짜.
전화 진짜 무서운 언니네.
대박.
아, 저 혹시 남자친구가 전화를 안 받으시면 어떻게 하시죠?
받을 때까지 해요.
저 물어볼 거예요. 아니 몰랐대 이거를.
그거 물어볼 걸.
그분 약간 김호중 느낌 나. 맞아.
살짝?
성악하고 독일 유학 가고.
그래가지고.
그 영수님은 너무 나 약간 딴 세상 사람 보는 것 같아.
맞아.
미국 변호사고요. 네.
완전 의외다.
어? 라이어? 뭐?
중학교 2학년 때 미국 가서 학교 다니고 학부까지 마치고 한국 와서 한 5년 또 일하고 다시 로스쿨 가서 네, 최근에는 이제 캘리포니아 LA에서 변호사로 좀 일하다가 한국으로 들어와서 일하다가
미국 변호사?
그러니까 같이 편하게 얘기할 때는 그런 거 별로 못 느꼈는데 진짜 자기 PR을 하실 때는 뭔가
알고 보니까 그때 행동들이 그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약간 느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나이도 깜짝 놀랐어.
나이가 좀 놀랐어.
나도 나이.
누가 있었지?
정수님. 정수님 근데 너무 무난하셔서.
정수님 근데 진짜
무난?
진짜 무난하셨어.
기억이 잘 안 나요.
정수.
너무 이렇게 튀는
네, 튀지 않아.
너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하지도 않고.
되게 다 맞춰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디 누군가는 꼭 그분을 좋아하는 분이 있을 것 같은 막. 어디 누군가는 꼭 그분을 좋아하는 분이 있을 것 같은 막. 어디서 몰래 막 따뜻해가지고.
첫 느낌이 좋은 남자 선택해주세요.
정수 어?
씨.
예.
어.
정수 씨.
사람이 착해 보이고 말투도 조곤조곤하고 차분하신 것 같다? 그런 거.
조용히. 어머 어머, 둘이서 또 설거지를 했었구나.
아, 아까 전에 순자 씨가 설거지했잖아.
안 먹었어요, 여러분들도 뭐?
다들 대부분 안 먹었더라고요. 다들 첫 끼예요. 다들 너무 지쳐가지고.
되게 비주얼 좋다.
잘 어울려.
좀 잤어요, 위에서?
한 5분 잔 것 같아요. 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사람이 따뜻해 보이네. 맞아.
이해심이 되게 많을 것
그런 거 있었어.
누구였지? 종수님, 그 DJ.
오늘 밤에 해줬으면 좋겠어.
근데 진짜 잘하시네.
제발 제발.
아니 그리고 너무 행복해 보였어.
진짜 스스로 이렇게 하는데
아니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어제 조명을
대박이었어.
아니 좀 너무 거기 이제 하면서 행복해하니까 그게 되게 순수해 보이는
맞아, 맞아.
맞아.
그거 있었어.
야.
올라온다. 칵테일 마셔야 될 것 같아.
가자! 저 어제 술 마실 때 했으면은 아우 난리 났겠는데?
여기서 그것만 하셔도 행복해 하실 것 같아.
밤새 맨날.
막 계속 행복해 하셔.
근데 너무 잘 틀지 않았어요? 거의 강남 클럽 수준이었어요.
진짜 진짜. 열심히 했다.
진짜 열심히 했어요. 미션 클리어. 아직 모르겠어요. 누가 좋고 누가 안 좋고.
아, 아니 저는 오히려 자기소개 듣고 더 헷갈렸어.
어떤 사람이.
아이고. 진짜 모르겠다. 이 정도면 아무도 안 좋은 거 아니야?
근데 누구든 골라야 되잖아.
애써 고르려니까 힘든 거잖아.
그러니까 애써 고르니까
아니 무조건 골라야 되잖아.
근데 이제
이런 게 진짜 찐 속마음 아니야?
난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는데 약간 그런 어제같이 금주고 이런 거는 꼭 있었으면 좋겠다.
<laughs>
있어도 없어도 상관없는데.
좋겠다. 아니 난 금 안 받았다고요. 빨리 금 하나씩 줘요 나한테.
한 개밖에 없어요 저는.
금 빨리 줘요. 그 옆에 있는 분.
네?
금 좀 주세요.
일단 좀 팔고요. <laughs> 팔면 안 되나?
팔면 되겠지.